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역사영토티비와 이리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잘 지내셨죠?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다시 역사 인식에 대한 더 깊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장계환 박사님하고 어, 사대 사관에 대한 많이 배웠는데 뭐 여러 가지 균세 외교도 배워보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식민사관에 대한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과 같이 장계환 박사님 모시고 식민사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러면 어, 박사님 오늘 역사 이야기 중에서 식민사관이라는 게 있는데 혹시 식민사관이란지 뭔, 뭔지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우리 사회에서 이제 가장 갈등 요소가 많은 사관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이 식민지 사관입니다.
음,
이 식민사관은 뭐 우리가 이제 우리 사회에서 버려야 될 가장 큰 사관이 바로 이 식민사관인데, 먼저 이 식민사관을 얘기하려고 하면 식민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음, 그렇죠. 응, 응.
식민.
식민.
예, 식민.
제가 이제 이해하는 걸로 식민은 뭐냐면은 다른 나라를 제, 지배를 당했을 때 그 지배 당한 나라 국민들이 다 뭐라 해야 되나? 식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사월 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laughs> 글쎄, 그렇게 이해한. 응, 응. 응?
사월 오일이 한국에 식목일, 어, 식목일 알죠?
사월 오일, 사월 오일, 그, 그 최저, 아, 식목일. 응, 응, 식목일.
거기도 식자가 들어가네요?
아, 그거 다른 식자잖아요.
아니요, 같은 식자예요.
같은 식자예요? 어.
예, 목, 나무 목.
나무목. 어.
그러니까 나무를 식은 심는다.
심다. 그러면 식민은 사람 심는다?
그 식민은 사람을 심는다.
아,
아, 이게 식민이에요. 이제 식민을 이제 보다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식민이라는 말을 잘 알아야 돼요.
왜? 아,
그러니까 식민이라고 하는 건 식목과 같은 얘기예요. 식목이는 나무를 심는데 식민은 사람을 심는다.
아, 심는다. <laughs> 그렇지, 사람을 심는다.
즉, 한국 사회에 일본이 들어와서 조선을 식민지로 삼으니까 일본 사람을 심는다.
음, 심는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을 일본 사람으로 만든다.
만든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한국의 이 조선, 우리 대한국토 내에 사는 한국 사람이 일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그거는 어떻게 일본 사람이 될 수 있어서 한국 사람인데.
아니 그러니까 의식이 의식이 일본 사람이면은 일본 사람이죠.
음, 아, 음, 일본 사람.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첫날에 역사 인식론을 강의를 할 때 아와 비아의 투쟁.
도제.
그러니까 아는 우리 대한민국 민족의 사관으로 봐야 되는데 식민사관이라고 하는 것은 비아, 일본 사람을 심어놨으니까 사람은 껍데기는 한국 사람인데 정신세계가 일본 사람의 시각에서 일본 사람으로 심어놨으니까 일본인으로 생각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아, 일본. 음, 그렇군. 그러면 강제로 그때 이름도 바꾸게 만들고 역사도 바꾸고 학교도 바꾸고 조차 한국 이름 못 쓰게 된다고 들었어요.
아, 그렇죠. 바꾸게만 다 바꿨죠. 못 쓰게 하고, 예, 이름도 바꾸고 뭐 다 바꿨죠.
그, 응.
그런데 이제 그런 거 바꾸는 거는 껍데기를 바꾸는 거니까 중요한 게 아니고 정신세계를 바꿔놨으니 그 정신세계는 사관이잖아.
아, 음, 음, 네.
그죠? 근데 그 정신세계 사관이 오늘까지 이어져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지금도 우리 정신세계의 이 사관을 지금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일본인 시각에서 우리 역사를 바라보는 거죠.
신, 그렇죠.
그게 바로 식민사관인 거예요.
그러면 박사님, 그, 시- 어, 그 이렇게 식민사관이라는 것은 어떻게 탄생을 하는 건지 좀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아, 이게 식민사관의 탄생은 되게 중요한 문제. 이제 식민이 뭔지를 알았죠.
음, 네,
그 일본 사람 화를 이제 씻기는 건데 껍데기가 아니고 이 정신세계를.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최초에 주장하는 거는 이제 만선사관을 주장을 합니다.
음,
만선, 만주와 조선은 하나다. 아, 그게 만선사관이에요. 그러니까 어, 너네는 뭐 이렇게 그 그네들이 말하는 한반도예요. 이 한반도는 별 볼일 없어, 너네는.
음,
이 만주의 그 역사의 그 일부분일 뿐이야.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자꾸 그 일본이 우리를 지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한국이라고 하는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를 아주 별 볼일 없고 작고 아주 초라하게 만들어야지 우리가 임마 너네를 근대화시켜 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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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먹힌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만선사관에서도 시작되는데 만선사관은 이미 되게 오래됐어요.
음,
그 우리가 천구백십 년에 이제 이 강, 저 일제 강점기가 시작됐는데 그 이전부터 천팔백 년도부터 얘네들은 어 만선사관에서 너네 이 한반도는 만주의 역사의 한 부분일 뿐이야.
음, 음.
너네는 독립된 역사를 갖고 있지 못해. 근데 사실은 반대거든요.
그렇군요.
만주의 역사가 우리 역사인데 어, 이걸 떨어뜨려 갖고 만주의 역사에 너네 역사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아, 그렇군요.
이렇게 이제 우리 역사를
음, 일본, 그러면 일본이 그렇게 인식이 심어주는 거예요?
어, 우리를 이제 우리 국민들한테 심어 놓는 거죠.
그러니까 심어놓은 거예요, 일본.
그런데 이제 여기 이제 시작은 어, 전혀 역사책에 없는 얘기를 시작되는 게 임나 일본부예요.
음, 그것도 뭐예요?
아, 처음 들어보는 얘기죠.
저, 아, 처음 들어봤어요.
이거는 어, 우리나라 사람도 좀 어려운 얘기인데 임나 일본부 무슨 얘기냐면은 어, 가야시대, 우리가 열국시대, 사국시대 이렇게 얘기했죠.
아, 네, 들어봤어요. 예, 예, 예.
고구려, 신라, 백제, 가야. 이 임나 일본부는 뭐냐면은 이 조선의 역사가 탄생될 때 저 위에는 한사군, 한나라에 의해서 평양에 주둔해갖고 지배를 받았고, 그 다음에 이 밑쪽에는 가야 땅에 일본이 들어와서 일본이 들어와서 지배를 경영을 했다.
음, 음,
근데 그 임나 일본부가 그럼 우리 역사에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죠.
하나도 없어. 삼국사기에도 없고 삼국유사에도 없고 우리가 임나 일본부가 우리 역사에 기록된 건 하나도 없어.
음,
지네가 왜곡해 만든 거야. 그, 어, 왜 그렇게 만들었느냐?
왜 그렇게 없애는 거예요?
만들어낸 이유는 충분히 있죠. 왜 그러냐? 우리를 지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천구백십 년도에 한일 진해로 보면 합방, 우리는 병탄, 그 강제로 강점을 하는데 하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반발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니야, 너네는 이미 가야 시대에도 우리 지배를 받았어.
음.
요 가야 땅에 임나 일본부가 있었거든. 그냥 그때부터 지배를 받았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게 이제 참 중요한 게 일선 동조론이라 그래요.
아, 그러면 일선, 일선 동조론.
어, 이, 그, 아까 뭐 만선 했죠.
일선 동조론이 뭐예요? 어. 예.
만주와 조선.
아, 그러면 일본과 조선.
일선은 일본과 조선, 동조 같은 거라 이거야.
아, 가, 아, 음,
그 왜 같느냐 이게. 같, 같아야 되는 이유는 이미 너네 이 조선의 역사가 시작할 무렵부터 우리가 임나 일본부가 이 너네 한반도 땅에 있어서 우리는 같은 역사를 함께 하고 있어.
음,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는 너네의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우리 일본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나라야.
아, 아,
우리는 동조 하나야 하나. 그게, 그게 뭐냐니까 이제 일제가 식민지를 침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걸 정당화를 시켜야 되잖아.
음. 그러면 심, 심, 그, 침략하기 전부터 있었던, 아,
그러니까 침략 그 무렵에 이제 어 그런 일선 동조론을 해갖고 조선과 일본은 하나다. 그러니까 우리는 너네하고 이렇게 우리가 너네를 식민 지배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음, 음, 그 어차피 하나 나라이니까.
하나 나라니까 이미 역사적으로도 임나 일본부에 의해서 가야 시대에 이미 우리가 너네를 경영을 하고 이랬는데 지금 뭐 우리가 너네하고 같이 식민 지배한다고 해갖고 그게 뭐가 문제야.
아, 그렇군요. 음. 음. 그러니까 별 지장 없다고 생각하는 거죠.
어, 야, 너네 나라는 북쪽에는 한 나라가 지배를 했고 남쪽에는 우리 일본이 경영을 했어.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일선 동조론 하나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
완전 머리 쓰는 거죠. 일본, 일본.
예, 이게 이제 이 식민사관이, 아니, 식민지 사관이 만들어지는 우리 지배하는 논리의 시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죠. 일부고. 그러면 이제, 어, 식민지 시작해서 뭐 제대로 인식이 시켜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근데 요거 말고도 이제 이, 이 사람들이 식민사관을 만들어내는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타율성론이라는 게 있어요. 타율성론. 이게 한국 역사는 종속의 개념이다. 자주적 개념이 아니다. 그러니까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부분에 타율성론이라는 건 뭐냐면은 너네는 건국 신화서부터 시작해갖고 자율적으로 너네가 역사를 만들어낸 건 하나도 없어.
음, 음,
너네는 이미 시작, 그러니까 그네들은 우리 고조선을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화로 만들어버리고 북부여 이후에 이제 이렇게 그거 하는데 너네 나라 역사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알아?
어, 음, 음,
한나라로부터 한사군이 너네 평양 인근에 주둔함으로써 너네 역사가 시작이 되는 거야.
음. 아, 그러면 지금 또 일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는 바보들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에 문제는 일본은 그런 거 다 잃어버리고 있는데 문제는 우리 역사가들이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 식민사관을 공부를 요즘 이병도 배웠잖아요.
어, 음, 음, 음. 하다 보니, 예, 그렇죠. 배웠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만들어낸 사람이 이제 쓰다 스키치라고 하는 사람이 만들어냈는데 그 사람이 이병도한테 가르치고 이병도가 서울대 제자들한테 가르치고 서울대 제자들이 또 제자들 가르치고 그 제자들이 또 제자한테 가르쳐갖고 그 사람들이 다 고등학교 중학교 역사 선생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전 국민들한테 식민사관을 가리키니까 아까 얘기했던 타율성론에 의해서 너네는 이미 자율적으로 역사를 만들어낼 수 없는 민족이야.
예, 그렇죠. 음, 음. 식민사관 가르치는 거. 아, 음,
한사군의 지배를 받았고 임나 일본부에 의해서 일본의 지배를 받으면서부터 너네 역사가 시작이 됐어. 이런 게 이제 타율성론이고 또 하나는 이제 정체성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랄까 사회 정치 변동을 너네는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엄청난 이 변동이 많고 변화가 많고 이랬잖아요. 근데 사회 질서나 경제가 전혀 발전하지 못했다 이거예요. 정체돼 갖고.
음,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너네는 근대화가 안 된 거야.
음.
어, 정체성에 의해서 변동과 변화가 있고 너네가 그 외국에서 와서 개방을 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너네는 정체돼 갖고 아직까지 근대화도 안 된 나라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너네 나라 들어가서 개발시켜 근대화시키겠다.
근대화 시키겠다.
아이고, 지난 시간에 제가 조선책략 얘기했죠?
아, 맞아요. 네, 네,
천팔백구십 년에 이미 조선책략이라는 책을 한국에 갖고 와서 고종한테 바침으로서 우리는 근대화가 시작돼갖고 군대가 신식 군대가 만들어지고 병기창도 무기 만드는 병기창도 만들고 뭐 다 근대화가 되고 일제가 천구백십 년에 들어왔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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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시간에 저희가 한번 그 근대화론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더, 하, 아, 더 하는데, 어, 이미 뭐 기차도 이미 일제가 들어오기 전에 다 만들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경인선이라고 하는 거는 그 이전에 천구백오, 천구백오 년도에 개통이 됐죠.
이전에 있었어요. 아, 아,
천구백십 년도에 일본이 와서 우리를 그걸 했는데, 지배를 했는데 그 이전에 기차도 일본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예.
그 기-, 경인선의 최초 시작은 미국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렇군요.
미국 사람이 만들다가 준공을 돈이 없어갖고 준공을 못 떨어뜨렸는데 다 미국, 미국에서 미국 사람이 와갖고 다 지어놓은 거를 일본이 그걸 산 거예요, 그냥.
아, 아, 그렇군요.
자, 이제 그 얘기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그, 그런 근대화는 이미 천팔백구십 년도부터 우리는 시작이 됐어요.
어, 네.
우리, 우리 사회가 뭐, 어, 근대화가 의복도 다 바꾸고 단두령을 내렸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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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 옛날에 이렇게 알죠?
그렇죠. 어, 알아요.
그 고종이, 야, 우리가 좀 더 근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위생적이 돼야 된다.
음,
상투를 틀어갖고는 안 된다.
안 된다. 아,
고종이 먼저 잘라.
고정 잘라졌어요.
어, 자르고 우리 고종 사진 보면은 그 제복을 입은 사진 봤죠?
아, 맞아요. 예, 봤어요. 그, 그 사진만 봤어요.
그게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찍은 사진이에요.
어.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미 그때에 우리는 근대화를 다 한 거야.
음,
그래서 의복도 이렇게 옛날 한복이 사실 좀 이렇게 일하는 데는 거치장스러운 옷이잖아요.
바꾸고, 음, 음,
그런 옷 다 벗어지쳐. 그리고 머리도 잘라.
음,
그거를 고종이 먼저 실천을 하는 거야.
그렇군요.
그래갖고 그런데 이 일본인들은 우리나라 사는 뭐라고 가르치라니까 너네는 정체성론 때문에 이런 사회적 정치적 변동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네는 하나도 자립적으로 근대화를 못한다.
음, 아,
이렇게 이제 근데 문제는 일본은 우리를 식민 지배하기 위해서 그럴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어, 일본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받아들이지 말아야 되는데 왜 받아들였을까?
말아야죠. 그게 받아들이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제가 끝난 지 거의 뭐 백 년, 이런 게 이론이 나온 지 백 년이 지났는데 지금도 이걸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응, 응, 음, 음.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럼 지금은 이제 그 바, 생각을 바꿀 필요가 없지 않을까?
바꿔야 되는데 이 식민사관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지금도 이 정체성론에 의해서 뭐라고 하죠?
음.
아우, 일본 너무 고마워요. 당신네들이 우리를 지배해갖고 식민지로 지배한 덕분에 우리가 근대화도 됐고요. 기차도 났고요. 거짓말이에요, 전부.
저도 그렇게 생각했죠, 솔직히. 기차 놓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책에서 다 그렇게 나오니까.
어, 그러니까 이 식민사관. <laughs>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죠.
어, 그 이후에 이제,
기차도 지금 박사님께 처음 들어봤어요. 이게 일- 미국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서 일본 사람들 만든 줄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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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음에 이제, 어, 뭐 이제 경부선은 이제 그 이후에 땅을 뺏어갖고, 어, 일본이 만들었는데, 최초의 기차는, 그럼 하나 물어볼게.
응, 응, 음, 네.
전 이 아시아에서 전철이 제일 먼저 만들어진 나라가 어디예요?
모르겠어요.
일본, 중, 진화, 한국 중에서, 조선 중에서 전철.
중국, 치나!
조선이에요.
조선이에요?
대한제국 시절에 우리가 천팔백구십칠 년도에 전기가 들어와요.
어. 아,
전기가 들어오고, 나 연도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전기가 들어오고 바로 종로에 뭐가 생기죠?
아, 전철?
전철이 생겨요. 그 전기차가 생겨요.
아, 전기차.
일본보다 앞섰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일본보다 훨씬 더 그 근대화가 됐는데, 음,
근대화가 먼저 됐지. 근데 무슨, 내가 욕 한 번 해도 돼요? 개 같은 <laughs> 말로 일본이 근대화를 시켰다고.
그렇죠.
이게 정체성론인데 지금도 일부 이영훈이라든가 이런 학자들이 일본이 우리를 식민 지배를 하면서 우리를 근대화시켰다 이러는데, 요 얘기는 너무 열받는 얘기고 너무 긴 얘기고 복잡한 얘기고 중요한 얘기이기 때문에 아니 따로 따로 요건 한번 이렇게 어, 근대화론에 대해서는 따로 한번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그렇죠. 열 받을 만하세요. 응, 응, 음,
그래서 이 정체성론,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일선동조론, 타율성론, 정체성론, 뭐 이런 것들이 어, 이게 전체가 이제 우리 식민 지배를 하기 위해서 우리 두뇌 구조를, 너네는 별 볼 일 없거든.
음, 아, 그쵸.
너네는 저 정체성에 의해서 뭐 스스로 이렇게 자율적으로 역사도 못 만들어내, 뭐 이렇게 이제 하면서 우리를 식민, 그러니까 일본인 시각에서 우리 역사를 바라보도록 이렇게 만들었다.
음, 이, 음, 한 거예요. 그, 그리고 질문 하나 생각났어요, 서- 어, 박사님.
어, 예.
식민사관론 중에서 당파성론이 있는데 혹시 그거 뭐예요?
<laughs> 어, 당파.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질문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당파. 발음이 잘 안 돼.
양파 말고 당파?
아니, 아니. 당파성.
어, 우리 이제 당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미래 어, 뭐 통합당, 뭐 더불어민주당, 이걸 당, 당.
당파성론. 아, 아, 다, 당이요. 아,
당이 이제 파가 나누어져 갖고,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나라를 그쪽에서 봤을 때는 이제 이 사색당파와 또 특히 이제 일제시대가 이제 우리가 만들어 놓은 함정을 우리가 아직까지 쓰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혈연, 지연, 학연.
아, 모르겠어요.
혈연, 이 핏줄.
아, 핏줄.
어, 지연, 같은 동네 출신.
아,
그, 저 학연, 같은 학교 출신.
아, 하, 그 한국에 그러면 그렇게 쓰는 거예요.
어, 근데 실질적으로 혈연, 지연, 학연을 자꾸 이 식민사관에 의해서 그걸 나쁘게 보는데 실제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보니까 나쁘진 않은
어, 같은 그 저 지역 출신 만나면 얼마나 반갑고.
맞아요. 저도 지금 러시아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그럼요.
반갑잖아, 그죠? 그 혈연이거든. 같은 민족에 관련된.
그렇죠. 같은 민족. 어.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좋은데 이제 이거를 이제 나쁘게 만들어요. 너네는 혈연과 지연과 학연에 의해서 분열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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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열돼 갖고 뭉치지를 못한다. 그리고 너네 조선은 사색당파 때문에 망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천 시간에 조선의 역사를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요, 사색당파 때문에 망한 게 아니고 이 사색당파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왕조를 갖고 왔어요. 이 조선 이씨 조선 왕조가 장장 우리가 이조 육백 년 이러는데 육백 년은 아니고 오백십팔 년의 역사예요. 이 오백십팔 년의 역사가 전 세계에서 한 왕조로서는 가장 긴 왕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긴 왕조를 갈 수 있었던 게 뭐냐? 그게 바로 이 당파 때문에 그렇게 사람이 무균실, 균이 있으면은 병들어 죽잖아.
아. 그렇죠. 어.
그 무균실에 가면은 오래 살겠네요?
그, 그, 글쎄. <laughs> 오래 살겠네요.
못 살아요. 죽어요. 바로 죽어요.
왜요?
이게 이제 어, 균이라고 하는 것은 유익균도 있고 무익균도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균도 많아.
아, 그렇죠.
그러면은 항상 이 당쟁을 통해서 적당한 음. 이렇게 당파 싸움이 있어야지만이 어, 때로는 경쟁도 하면서 때로는 뭘 하겠어요? 견제를 한단 말이에요. 견제. 그래야지 이게 오래 가는. 그러니까 다른 외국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없었어요. 러시아에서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왕이 저거 죽여 이러면은 죽고 뭐 죽이는 거고 이러는데 우리는 이미 당파 싸움 이전에 왕권과 신권이 오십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죽이는 거예요.
그렇게 이러잖아요. 왕이 저거를 죽여라 이러면은 애국 같으면은 바로 뭐 그냥 뭐 거기서 살려주자 했다가는 그냥 같이 죽지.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사극에 보면은 저거 죽여라 이러면은 신하들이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게 말이에요. 아.
죽이면 안 됩니다. 봐줘야 됩니다. 이 얘기하는 거거든.
아.
그게 어떻게 보면 왕한테 대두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어떤 서로 왕과 신하 사이에도 견제가 되고 이 당파, 사색 당파라고 하는 북인과 동 뭐 이렇게 다 이렇게 남인과 이게 동인 서인이 어떻게 됐어요? 이 사색이 당파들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서로 간에 견제를 했다라고.
그 좋은 거네요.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 정도가 아니죠. 그렇게 서로 견제를 하니까 오백십팔 년간 이렇게 갈 수 있었는데 이 일본이 식민사관을 만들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너네는 사색 당파 때문에 망해, 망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우리 국민들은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식민사관에 의해서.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될 것은요. 그런 당쟁, 이 당끼리 경쟁을 하고 이런 것들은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 사회가 발전하고 이 사회가 유지되고 서로 견제 속에서 이 사회가 맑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당 독재가 나쁜 거지 이렇게 여러 군데가 힘이 분산이 돼갖고 서로 간에 견제를 하고 싸움을 하고 하는 개념은 건전하게 만든다.
그렇군요.
예,
어쨌든 그렇게 나쁜 개념은 아니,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당, 그러니까 그런 게, 그 오늘 뭐 결론을 얘기하면은 일, 우리의 식민사관이라고 하는 건 아까 얘기대로 일본 민족을 우리한테 심어놓는 개념이다.
당파 성공 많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우리를 일본 사람화를 시켜갖고 우리가 역사를 봤을 때 대한민국 민족의 민족사로 보는 게 아니라 일본, 일본인 시각에서 어, 역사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우리를 이제 별 볼 일 없게 만들기 위해서 만선사관을 만들어 갖고 만주의 그 역사에 이 한반도 역사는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 그 다음에 너네는 저 꼭대기에는 어, 한 나라의 역사가 지배를 받으면서 시작되는데 밑에는 임나 일본부 여기에 의해서 어, 이런 역사를 갖고 이미 역사의 시작서부터 이렇게 일본의 지배를 받았다. 그러니까 일본과 조선은 하나다. 일선 동조론.
그렇군요.
예, 이렇게.
그래서 일성 동조론이군요.
예, 예. 그렇게 해갖고 식민지 침략을 하는 정당화를 시키면서 우리 국민들을 뇌리를 세뇌시키는 거예요. 너네는 별 볼 일 없는 민족이야. 너네는 진짜 흐리멍텅한 민족이야. 너네는 지배를 받아 마땅한 민족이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아까 얘기한 타율성론. 그러니까 절대 너네는 그 한국 역사는 혼자서는 못, 못하는 거야. 타율성. 일본의 지배를 받아야지만이 갈 수 있고 한나라 지배를 받아야지만 갈 수 있는 타율성론. 또 그리고 정체성론. 어, 너네는 뭐 스스로 근대화를 절대 못하는 민족이야. 어, 그 다음에 당파성론. 너네는 당파 싸움 때문에 다 망하는 거야. 이러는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당파성은 왕조가 견제를 통해서 길게 갈 수 있는 거고, 정체성론은 우리 스스로가 조선 책략에서 천구백, 천팔백구십 년도부터 이미 우리는 근대화를 시작한 민족이고, 정체성론은 말이 안 되는 얘기고, 타율성론은 역사를 왜곡한 거다. 임나일본부는 가야에 없었어요. 어, 예, 다음에 이제 임나일본부에 대해서 또 한번 따로 강의를 하는데 없었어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이제 일선 동조론, 일본하고 우리는 절대 동조론 갈 수가 없어요. 일, 일본하고 우리 틀려.
그렇죠, 틀려요.
거기, 거기서 우리 문화를 받아갔어.
일본이
일본이 우리나라를 받아. 백제 문화, 신라 문화, 고구려 문화 다 받아갔어.
조금씩 다 나-
어, 그럼, 그럼. 그래서 지금 일본 그 왕족 자체가 우리 민족이라는 뭐 이런 설도 많이 있어요.
그렇군요. 오히려 그러면 한국이 그쪽은 사관을 키워야 되는 건데.
그럼, 그럼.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것들이 이제 모든 것들이 다 밝혀졌어.
반대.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부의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그 식민지 시대에 젖어갖고 그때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그때가 그립겠죠?
그렇죠.
자기 할아버지가 그때 뭐 고관 대작을 해갖고 일본으로부터 자기를 받고 그때 재산을 많이 불렸다고 하면은 그 시절이 그립겠죠.
그렇죠.
이 사람들이 꿈을 못 깨고 아직까지 이 식민사관 잔재가 남아갖고
음, 빠지지 못하는 거예요.
어, 지금도 그, 그런 민족사관으로 보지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그 식민사관에 대한 너무 재밌는 내용은 알아봤고, 저도 솔직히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아봤어요. 그 한국에 한 이십일 년 살면서 식민 뭔지 처음 알아봤어요, 오늘은. 그래서 그 식민사관론에 대한 또 알아보고, 앞으로 진짜 그 식민 인식, 식민사관에서 벗어나야 되는, 진짜 한국 사람으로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이제 이 식민의 사관 조금 다르게 보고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한, 그 역사 교과서 제대로, 그러니까 역사 인식 제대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오늘 식민사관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